안녕하세요, 미래보살입니다. 지금은 토끼띠 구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. 막 꾸며야 되는데, 어, <laughs> 막 꾸며야 되는데, 뭐 막 꾸며야 되는데, 막 꽃도 달고, 뭐 귀걸이 달고, 막 팔찌도 달고, 뭐 시계도, 남자들은 시계도 달고, 향수도 뿌리고 계속 꾸며야 돼. 안 꾸미면 운이 떨어져. 이 사람들은 막 화장도 매일 좀 더 꾸준하게 해야 되고, 남자들은 비비 스킨이라도 좀 바르고 좀 따듬어서 깔끔하게라도 다녀야 돼. 안 그러면 운이 떨어져요. 이번에는 내가 꾸며야 될 일도 많고요. 꾸미면서 내가 조금 입신양명을 한다. 사람들 사이에서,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좀 더, 어, 업그레이드가 된다, 이렇게 되네. 그래서 토끼띠 분들이 꾸미셔야지 이게 예쁜데 좀 밝고 화사하게 꾸며야 돼요. 이번에는 맨날 검은 색깔 어두침침한 거 이런 거 하지 말고, 뭐 좀 그러면 하얀 색깔, 노란 색깔, 핑크 색깔 또는 이제 깔끔하게라도 좀 하셔야지 운이 올라가고, 어, 그 전까지는, 어, 내가 조금, 음, 궁합이나 재회나 연애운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안 좋아졌고, 그 다음에 불면증이나 우울증도 있으셨고요. 어, 내가 많이 우울했었나 봐요. 그 토끼띠 분들이. 우울하면서 내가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 간다라고 나오네. 어, 아마 이번에 좀 외모를 많이 꾸며야 되는 상황도 있고, 외모를 꾸미면서도 상황들이 이제 극적으로 좋아질 일이 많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토끼띠 분들 삼십육 세 구월 운세 말씀드릴게요. 삼십육 세 구월에는요, 어, 연애운 좋아요. 그리고 사람운 좋아요. 근데 연애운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고, 재회는 절대 안 되고, 과거에 연락 왔던 그 연애가 아니더라도 과거에 연락 왔던 사람들과는 웬만하면 조금 피해야 돼요. 이번 구월에는 특히. 왜냐면 구월에 연락 오시는 그 오시는 분들은 필요로 해서 갑자기 돈 필요한다던가, 또는 내가 필요로 한데 그걸 내한테 등쳐먹을 일이 많기 때문에 구월에는 어, 옛날에 만났던 인연들을 다시 만나지 말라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삼십육 세 토끼띠 분들은 아, 구월에 어, 이제 뭐지 좀 더위를 너무 많이 먹어서 감기 걸릴 일이 있으니까 에어컨 조심해 주시고요. 웬만하면 너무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먹어야지 내 운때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번 사업이, 어, 조금 상승세실 것 같아요. 또는 내가 꾸미지 않으면 외모를 조금 꾸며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고, 평소에 많이 꾸며야지 내가 운이 좀 더 상승돼, 우연치 않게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어, 좋은 인상을 받고 뭔가 연락처를 받아간다던가 하는 가능성이 너무 높아서 일단은 꾸며라 라고 말씀드릴게요. 어, 그리고요, 사업에 송사 부분에서 계속 꼬이는데 그거 지금은 안 풀려요. 그리고 한 몇 달 동안 계속 안 풀리는 상황이니까 그냥 묵혀갔다던가 아니면 풀려오셔야 돼요. 네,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. 지금부터 사십팔 세 구월 운세 말씀드릴게요. 구월 토끼띠 분들은 헤어진다, 이별 또는 어, 재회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온다 라고 합니다. 내가 연애운이 너무 안 좋아. 이럴 때 내가 꾸며야 돼. 그리고 이럴 때 뭔가 운때를 계속 바꿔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생겨. 운이 안 좋아, 운이 안 좋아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최소한 외모를 꾸미고 최소한 이 흐름을 바꿔야 되는 상황들이 오시는 거죠. 왜냐면 배신을 당한다던가 연애운이 안 좋아가지고 뒤통수를 당한다던가 재회가 힘들다던가 하는 그런 내 마음과 안 돼, 안, 내 그런 내 마음과 좀 반대되는 상황들이 계속 생긴다라고 합니다. 여기는 구설 때문에 문서, 사업 이런 쪽이 안 풀리니까 어, 각오하셔야 돼요. 구월 달에는요, 문서, 사업 이런 쪽에서 계속 내가 평판도 안 좋아지고 계속 송사 어, 이런 쪽으로도 계속 문서 쪽이 안 풀려가지고 내가 금전이 계속 막혀. 금전이 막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? 이거는 그대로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사람 마음을 계속 귀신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 마음을 계속 이제 어 계속 바꿔야 되는 상황들이 온다라고 하네요. 근데 본인의 힘은 힘드니까 이빨 꽉 깨물고 구월을 좀 보내셔야 되고, 그래도 내가 당당하게 움직이시고 내가 떳떳하게 움직이셔야 돼요. 본인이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. 본인이 잘못한 게 아니라 지금 흐름 한 달 동안은 계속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육십 세 토끼띠 운세 말씀드릴게요. 육십 세 토끼띠 운세. 그냥 사업하지. 어, 그냥 판 벌리지. 사업뿐만 아니라 직장을 다니겠다고 문서를 써가지고 이력서를 내서 세! 그럼 돼. 내가 일을 충분히 구월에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충분히 문서를 뭐 계약했다 하면 가질 수 있어요. 대신에 조금 깔끔하고 예쁘고 화려하게 다니셔야지 내가 그 문서가 좀 더 크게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좋게 좋게 어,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연애운도 좋아서 내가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고, 지금 만나고 있으신 분과도 뭔가 소풍을 다닌다던가 돌아다니면서 좀 내 외모를 좀 꾸미면서 조금 새로운 이미지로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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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!
추천드립니다. 특히 구월 달엔요. 안 좋으신 분들은 어, 어쩔 수 없는데 기존에 해왔던 투자는 안 돼. 근데 새로운 투자는 괜찮다 이거죠. 근데 돈이 막혔다? 그럴 땐 상담하러 오시라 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럼 여기까지로 하고요. 미래보살 구월 토끼띠 운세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한 달 보내세요. 안녕!